감사하라 라고 말씀 시작을 알립니다. 그리고 바로 감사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언급을 합니다. 감사의 대상이 여호와인 이유에 대해서 성경은 그는 선하다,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그러기에 우리는 감사해야 한다 라고 말씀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선의 개념은 선하심의 의미로 히브리어 토브라고 기록되어 있는 말입니다. 이 말은 창세기 1장에 나오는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 온 우주를 창조하신 후에 반복적으로 기록되어져 있는 말씀인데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창세기 1장 4절부터 쭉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입니다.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12절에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18절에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빛과 어둠을 나누게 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21절 하나님이 큰 바다 짐승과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날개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31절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에 쓰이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래 계획하셨던 대로 창조된 피조물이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 존재된 사실에 대한 하나님의 판단으로 선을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인자하다는 것은 마음이 어질고 자애롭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질다는 것은 마음이 너그럽고 착하며 슬기롭고 덕이 높다는 뜻이고, 자애롭다라는 것은 사랑과 정이 깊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인자하심은 헬라어로 아가페라고 번역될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인자하심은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으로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성품에서 비롯된 말입니다. 어떤 말이냐면 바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인자하다는 뜻은 하나님의 사랑의 속성을 보여주는 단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것은 바로 2절부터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2절에 신들 중에 뛰어나고 3절에 주들 중에 뛰어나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세상에는 신이라고 불리는 존재가 있습니다. 또한 주인의 행세를 하는 존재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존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에게 아무것도 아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살펴본 우상 숭배에 대해서 대한 것처럼 우상처럼 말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4절부터의 말씀에 답이 있음을 뜻합니다. 우상들은 할 수 없는 일, 그 일을 하나님만이 하신다라고 표현되고 있습니다. 시편 136편 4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입니다. 홀로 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홀로 큰 기이한 일을 행하셨습니다. 홀로라는 말은 신들 중에 주들 중에 큰 기이한 일을 행할 유일한 존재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유일한 존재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많이 하실 것, 본문에서 말씀하는 기이한 일들은 무엇일까요? 먼저는 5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을 쭉 보게 되면, 그럼 성경을 보세요. 하나님은 첫 번째, 하나님은 창조자이시다는 거예요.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천지 창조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창세기 1장 1, 2절을 한번 볼까요? 시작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아멘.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그곳에는 아무것도 없었다는 거예요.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무에서 유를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본문의 말씀에서 하늘, 땅, 빛들, 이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으로부터 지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6일째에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1장 27절에 보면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2장 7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지음받은 피조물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창조자이십니다. 우리는 존재의 근원으로부터 감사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0절부터 16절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 두 번째로 하나님은 구원자이시다는 거예요. 10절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보게 되면 창세기의 마지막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70명이 애굽의 총리가 된 요셉으로부터 그 거처를 애굽으로 옮기게 되고, 그리고 창세기가 끝나 출애굽기에 이르기까지 약 400년의 세월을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게 되고, 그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신의 종으로 노예로 삼고 많은 억압과 고난을 겪게 됩니다. 출애굽기 2장 23절을 읽어볼까요? 시작입니다. 그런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은 고된 노동으로 하나님을 부르게 됩니다. 그리고 그 부르짖음에 하나님께서는 들으십니다. 출애굽기 2장 24절 25절 읽어볼까요? 시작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아멘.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애굽에서 모세를 통해 출애굽, 다시 말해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주십니다. 10절은 10가지 재앙 중에 마지막 장자의 죽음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11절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고, 12절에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고, 13절에 홍해를 가르셨고, 14절에 그 홍해를 이스라엘이 통과하게 되고, 15절에 그 홍해를 다시 흐르게 해서 바로와 그 군대를 다시 몰살시키는 장면이 나옵니다. 16절에는 40년간의 광야 길을 걷게 하시는 장면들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이 모든 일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셨다는 거예요. 17절에서 22절을 통해서 보게 되면 세 번째로 하나님은 언제나 지켜주시고 우리의 필요에 나누어 주신다는 거예요. 17절부터 여호수아에 나오는 말씀들이 나오는 거예요. 여호수아는 가나안 정복 시대로서 전쟁을 통해 하나님의 약속으로 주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정복해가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정복을 다 마친 후에 그 땅을 마지막으로 분배를 하고 나누게 되는 장면들이 나오게 됩니다. 시편 136편 21절 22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입니다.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곧 그 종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만물을 창조하심으로 창조자이십니다. 그리고 애굽에서 구원하신 것처럼 구원자이십니다. 그리고 끝이 아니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뿐만 아니라 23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서도 기억하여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서 지위나 신분이 낮은 곳에서도 우리의 신분이나 처지에 상관없이 우리를 기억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언제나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24절에 우리의 대적에서 건지신 이에게, 우리에게 대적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25절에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우리의 육체의 고난, 배고픔도 먹을 것을 함께 하시고 우리의 모든 필요에 함께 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믿으십니까? 위에 말씀을 보게 되면 생각나는 말씀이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유명한 시편 23편이에요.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시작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인도하시는도다.
쉴만한 물가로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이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말씀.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창조하셨습니다.
죄의 형벌에서부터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자녀로 그의 백성으로 삼아 모든 삶을 함께하여 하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필요에 응답하셨습니다. 우리의 작은 것 하나까지도 돌봐주셨습니다. 시편 136편 26절에 보면 마지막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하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어떻게 감사해야 할까요? 시편 100편의 말씀처럼 감사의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시편 100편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입니다. 온 땅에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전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감사는 즐거운 찬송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기쁨으로 섬기며 노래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으로 보면 감사는 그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시작되는 찬송처럼 감사도 이와 같아야 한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즐겁고 깊은 찬송은 누가 시켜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닐 것입니다. 이는 내 안에서 흘러나오는 자연스러운 표현일 것입니다. 어떠한 조건으로도 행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 찬송이 흘러나올 수밖에 없는 것은 바로 3절의 말씀처럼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 되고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는 그의 백성이요 기르신 양이 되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 136편의 요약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우리의 표현은 하나님으로부터 감사로 그의 문, 그의 궁전에 들어가 그 감사의 표현을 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감사함으로 그의 문, 그의 궁전, 하나님 앞에 나오는 예배의 자리에 감사함으로 드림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자연스러운 표현으로 하나님께서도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시편 100편 5편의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입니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오늘 본문 1절과 같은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입니다. 이를 다시 보게 되면 그 아가페, 그 사랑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영원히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과거에 있었던 사건으로 끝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지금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언제까지도 함께 하실 것입니다. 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 그것만으로도 하나님의 은혜요 사랑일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채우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외로움을 아시기에 함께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감사할 수밖에 없음을 우린 알아야 합니다. 이 모든 것이 감사할 조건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모든 삶 자체가 감사의 조건이 아닌 것이 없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하십시오. 왜? 하나님이 우리를 영원히 사랑하신다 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잖아요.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1절부터 26절까지 계속 나오는 말씀이에요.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 사랑하심이 여러분들과 영원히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주님의 그 놀라운 역사를 우리가 바라봅니다. 그리고 꿈을 꿉니다. 우리를 영원히 사랑하시겠노라고 말씀하신 그 사랑이 우리 안에 간절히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체험되고 간절히 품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예배 위에 놀라운 아버지 역사가 또한 아버지의 사랑이 가득 넘쳐나기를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